지금부터 학교에서 휴대폰을 사용해도 된다라는 주제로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토론에 앞서 토론 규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양쪽 토론자께서는 발언권이 없고 말씀하여 주시고 발언 시간을 지켜주십시오. 그리고 토론 주제에서 벗어난 발언을 삼가해 주세요. 먼저 찬성편에서 주장을 펼쳐주십시오.
저의 주장은 학교에서 폰을 사용해도 됩니다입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기능과 정보가 내 손 안에 들어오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게임만 안 하면 학교에서 좋은 정보기기로 사용하기도 하고 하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반대편에서 얘기하여 주십시오.
학교에서 스마트폰 사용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학교는 공부하러 오는 곳이지 스마트폰 사용하러 오는 곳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양쪽의 주장을 잘 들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상대의 주장을 반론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에서 찬성편의 주장을 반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게임만 안 하면 큰 도움이 된다고 하셨는데 저희 반 애들도 그렇고 다른 반 친구들도 그 핸드폰이 있으면 그 스마트폰이 있으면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도 스마트폰을 잘만 사용한다면 좋은 스마트폰이 될 것입니다. 수업 시간에는 폰을 사용할 때만 사용을 한다면 공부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스마트폰은 게임도 있는데 그럼 게임도 공부에 도움이 될까요?
만약에 게임을 학교에서 하면 안 좋은 점도 많겠지만 하지만 스마트폰을 사용한다면 학교에서 그 게임을 해도 공부에 도움이 되는 게임을 하면 더 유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후두염이란 뇌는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쓰이는 뇌입니다. 후두염에서 공부를 할 때 쓰이는 우뇌로 넘어가려면 1시간에서 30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우리는 쉬는 시간은 40분이므로 쉬는 시간 40분을 스마트폰을 사용한다 해도 그 수업 시간에 아직 우뇌로 넘어가지 않아 수업 집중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박사가 말하길 폰을 사용해도 된다고 합니다. 학교에서 폰을 사용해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신 폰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과학자들이 더 건강하고 더 편리한 기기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조금 더 몸에 좋게만 만들면 엄청 좋은 정보기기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그 핸드폰을 만들고 있다고 하여도 지금 만들어진 게 아니니까 저희에게는 그렇게 영향을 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께서 모르는 만약에 사회 시간 때 선생님한테 물어봤는데 선생님도 모르는 단어가 나왔거나 그러면 인터넷에서 편리하게 찾아보면은 더 공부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꼭 스마트폰을 하지 않아도 저희 반에는 태블릿이 있으니까 그 태블릿으로 빨리 검색을 하거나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자기의 개인 폰으로 하면은 더 손에 익숙해서 타자를 빨리 해서 최대한 시간을 단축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 반에는 핸드폰을 아침에 내잖아요. 그러면 수업 시간에 그거 핸드폰을 다시 가져와서 또 그거 전원을 켜고 지금 이렇게 하려면 데이터 연결도 해야 되고 그렇게 하면 또 시간이 더 걸리지 않을까요? 그것보다는 우리 저희 반 태블릿으로 하는 게 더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폰은 그냥 학교에 오면 아예 안 내고 그냥 개인 자기가 갖고 있으면 되고, 그 태블릿은 화질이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는데 다들 화질이 좋은 걸로 하려고 경쟁을 하는데 거기서 싸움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마무리 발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초중고 이렇게 100명을 조사한 결과 가족, 친구랑 노는 시간보다 스마트폰이 더 즐겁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는데 학교에서까지 스마트폰을 사용한다면 저희는 또 건강이 나빠질 것이고 해로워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반 학생들을 조사한 결과 자기가 모르는 것을 항상 인터넷으로 찾아본다고 하였습니다. 학교에서도 그렇게 자기가 모르는 것을 찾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주장을 다지는 양쪽의 마무리 발언을 들어보았습니다. 그럼 판정단의 판정 결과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판정단이 논의한 결과 이번 토론에서는 주장에 대한 타당한 근거를 제시해준 찬성편이 승리한 것으로 판정하였습니다.